신 박사가 병실을 나가고 나서 봉투를 열었다. 흰 종이가 사각으로 접혀 있었다. 천천히 종이를 펼쳤다. 그 안에 꾹꾹 눌러 쓴 뭉툭한 글자가 몇 개 적혀 있었다. 미안하다. 그리고 고마워. 진심. 진심이라는 단어 뒤에 찍힌 마침표를 한동안 바라봤다. 그 마침표가 고니의 삶을 바꾸기를 바랐다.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그러기를 바랐다. 진심으로. 여기서부터는 아주 다른 얘기다. 새롭고 알 수 없는. 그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가 될지는 나도 모른다. 말했듯이 사실 어떤 이야기가 비극인지 희극인지는 당신도 나도 누구도 영원히 말할 수 없는 일이다.